애들 작품 있잖아요. 막 버리는 거 그거 되게 고민 많으시잖아요.
네네, 어. 맞죠?
근데 저는 애들 그림을 이제 디지털로도 많이 저장해 놓긴 하는데 이게 윤우가 그린 그림이에요.
네. 아,
그린 그림으로 이제 파우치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아까 방에도 윤우 그린 그림으로 만든 쿠션이 있었어요.
만드는구나.
그래서 조금 제가 활용할 수 있는 어떤 방식으로 변환을 해서 써야지, 안 그러면은 이거를 제가 뭐 천년만년 이 그림들을 다 갖고 있을 수도 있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네. 좋아요.
엄마가 태어날 때 써주신 육아일기가, 엄마가 하는 일도 없이 피곤해서 여진이 일기가 소홀해지곤 한다.
어머.
그러면 나도 좀 마음이 와닿잖아. 우리 엄마도 워킹맘이었기 때문에 그 마음이 읽으면은 좀 위로가 되는 날들이 있거든요.
아, 이야.
그래서 요거는 제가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보고 싶을 때.
그러니까 이게 소중하고 자주 보면 힘이 나는 걸 왜 우리는 자꾸 베란다에 집어넣어 사과 박스에!
<laughs> 영원히 안 보잖아요. 그죠?
근데 보통 대개는 그렇게 소중한 것일수록 더 집어넣는데 여진 씨는 소중한 것일수록 자꾸 봐야 힘이 나니까 나만의 공간이 제일 위에 올려.
응. 아, 그럴 수 있죠. 그럼요, 그럼요. 네, 여기다가 올려놓고,
진짜 소중한 몇 가지만 딱 세 가지 정도 눈에 잘 보이는 곳에 올려놓으면 좋겠다, 그죠?
자주 볼 정도가 아니면 정말 소중한가를 질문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자주 볼 정도로 꺼내놨어.
아,
근데 나머지를 또 사과박스 베란다에 놨어요.
그렇지.
정말 얼마나 소중할까? 그 정도의 공간을 차지할 정도로 소중한가? 약간 깊게 고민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
그때는 진짜 버려야 돼요.